충격과 공포 그 자체였던 윤석열의 KBS 신년 녹화 회담. 그런데 KBS 내부에서 반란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국언론노조 KBS 본부는 윤석열 대통령 특별 대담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명서를 통해 한편의 블랙코미디를 보는 것만 같은 대통령 대담이었다. 어젯밤 특별대담 대통령실을 가다가 KBS 일 티비를 통해 전파를 탔다. 윤석열 대통령이 박장범 앵커를 환대하며 시작된 백 분간의 대담은 그야말로 윤석열 대통령의, 윤석열 대통령에 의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 한편의 쇼였다 라며 서두를 장식했습니다. 그러면서 첫 시작부터 코미디였다. 윤석열 대통령은 박장범 앵커에게 KBS 아홉 시 뉴스 시청률이 많이 높다고 해서 축하드린다며 인사를 건넸다. 놀리는 것인가? KBS 뉴스 구 시청률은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 꽂은 낙하산 박민 사장 취임 이후 처참하게 급락하고 있다는 걸 모르는가 라며 질타했고, 이어진 대담은 더욱 참담했다. 공영방송 KBS가 국영방송으로 땡윤방송으로 전락하는 치욕적인 순간이었다며 숨 쉴 틈도 없이 휘몰아치며 윤석열 정부 그리고 KBS를 질타했습니다. 그러면서 김건희 디올백에 대한 내용도 비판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들은 국민 모두가 디올백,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이라고 칭하고 있는 건에 대해 박장범 앵커는 파우치, 조그만한 백을 놓고 간 사안이라 애써 축소했다고 기재했고, 박 앵커가 마지막으로 한 질문이라곤 이 이슈 가지고 부부싸움 안 하셨냐 뿐이었다. 현 KBS 뉴스구 앵커의 수준과 자질, 나아가 KBS가 얼마나 망가지고 있는지를 목도하는 순간이었다며 한탄하는 내용을 기재했습니다. 그러면서 성명문 말미에는 낙하산 박민과 그 수하들은 더 이상 공영방송을 더럽히지 말고 사퇴하라 라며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KBS 내부에서도 불만의 목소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불만은 글에서만 나타난 것이 아닌 행동에서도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특별대담 제작을 외주 제작 피디가 맡았다며 내부의 반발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박상현 언론노조 KBS 지역본부장은 저희가 듣기로 씨피라고 하는 제작 책임자와 피디 한 분의 구체적인 실명이 거론되면서 이 두 분이 제작을 한다는 이야기가 있었다며 이분은 어딘가로 사라지고 씨피와 외주 제작 피디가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변경 사유로는 이번 같은 경우 신년 기자회견을 해야 하는 것이 대담으로 바뀐 것에 대해서도 내부적으로 굉장히 반발이 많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대담을 하는 것에 대해서 KBS가 이용을 당한다라고 밖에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이게 외주 피디에게 돌아간 것 자체도 그런 부분이 반영되지 않았을까라고 언급했습니다. KBS 내부에서 윤석열에 대한 불만이 장난 아닌데 이는 윤석열의 레임덕 현상이 매우 심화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조중동에서도 윤석열에 대한 비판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고 지지율은 이십 퍼센트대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임경빈 작가가 꿈에서 들은 소리가 화제인데 해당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그 서울의 소리에서 지금 삼월을 기다린다라는 얘기가 있다.
아, 그러면은 지금 무언가의 기사를 충분히 쓸 수 있으나
왜요?
있어.
삼월에 쓰겠다.
자료 있어.
아, 네.
갖고 있어요. 그 제가 슬쩍 들었는데, 물론 꿈에서 들었습니다.
네. 네네.
어, 카카오톡 대화 캡처라든지 관련된 사진이라든지 그런 거를 갖고 있는데, 어, 최대 효과가 발휘될 때가 언제쯤일까를 매우 고심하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이제 꿈에서 들었습니다.
아, 네. 음. 아,
다만 여러분 서울의 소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그 보니까 간절하더라고.
뭐가 간절해?
왜냐면 이게 빵각이 배틀이거든 결국에.
음.
못 보내면 우리가 가야 됩니다.
아,
서울의 소리 기자들 입장에서는. 누군가를 빵에 보내지 못하면 내가 가야 돼요.
음. 아,
그러니까 잊혀지면 안 돼.
네.
정말 사활이 걸린 문제다 이 말이죠.
네, 잊혀지면 안 되고
어.
음.
그분이 가실 때까지 서울의 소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